이런 행사의 강연자로 초빙받게 돼서 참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어, 나눔이란 주제로 강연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나눔은 기존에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뭐 물질을 나눈다, 뭐 재능을 나눈다와는 조금 다른 차원의 나눔에 대해서 제가 하고 있는 사업인 크라우드 펀딩과 연관하여서 뭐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십이 서울 사회적 경제 아이디어 대회에 시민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셔서 대회가 풍성해졌으면 좋겠습니다. wikiseoul 닷컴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 신현욱입니다. 그, 저는 지금 그 팝펀딩이라는 사이트하고요, 굿펀딩이라는 사이트 두 가지를 하고 있고요. 둘 다 이제 하나는 뭐 피투피 lending 사이트다, 하나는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다 라고 하는데, 오늘 제가 할 얘기는 뭐 그 제가 하는 사업 광고하러 온 자리는 아니니까 이게 제가 왜 좋아서 이 일을 하고 있느냐 뭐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어, 일단 크라우드 펀딩 요새 신문에 많이 나오는데 저게 원래 있던 거죠. 단어 그대로 하면 크라우드, 대중, 펀딩, 뭐 돈 모으는 거, 금융, 사람들한테 돈을 모으는 건데, 이게 그럼 옛날에는 없었느냐? 있었죠. 방금 저기 그 서 교수님 말씀하신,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본인 돈으로 광고하시고 그 다음에 아고라에서 사람들을 모아줬다. 그 크라우드 펀딩이고요. 근데 이게 원래 더 오래전에도 있었어요. 뭐 그 계라든지, 어, 당장 사람들이 돈 필요하면 이 주변의 지인들한테 빌려달라고 하죠. 근데 최근에는 어, 우리가 인터넷이나 뭐 모바일 이래가지고 네트워크로 연결이 돼 있잖아요. 이전에는 내가 돈 필요할 때 옆집 아줌마, 순이 엄마, 나 십만 원만 빌려줘, 뭐 이래, 이런 식으로 빌리면 많이 빌려봐야 아파트 한 줄. 근데 사실 아파트에서 서로 잘 모르잖아요. 근데 인터넷이 되니까 거기다 인터넷 뱅킹 되죠. 전화 다 되죠. 그 뉴욕에 있는 우리 삼촌한테 전화해가지고 저 돈 좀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이게 되는 거죠. 거기다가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사이트들이 있죠. 네이버 같은데 이제 제가 옛날에 근무했었는데 지금 아마 하루에 매일 들어오는 사람들이 이천이백만이에요. 그럼 그들이, 그 회원들이 뭔가 뭐 독도 광고를 하든 뭘 하든 어떤 목적을 위해서 만 원씩 내면 그 돈이 얼마일까요? 이게 어마어마한 돈이 모일 수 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시작을 했는데 사람들이요, 기업이든 개인이든 돈이 필요하다. 그러면 돈 모을 수 있는 방법은 현재로서는 세 가지밖에 없어요. 뭐냐? 투자를 누군가에게 받거나 빌리거나 아니면 그냥 얻거나, 이 세 가지거든요. 이 각각의 행위들을 하던 기존의 그 기관들이 있었어요. 투자를 해주는데 투자은행이라고 하죠. Investment bank. 그다음에 벤처 캐피탈. 돈 빌려주는 데야 뭐 은행, 저축은행, 대부업체 뭐 등등 많고요. 그 다음에 그냥 주는 일을 하는 거, 비영리 재단 뭐 이런 데서 자기네 목적 사업에 맞는데 후원을 해주죠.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그럼 왜, 왜 제가 좀 전에 얘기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짓거리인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 같은 게 왜 생길까? 차이가 있기 때문에요. 기존에 하던 방식과. 뭐가 다르냐면요. 이 왼쪽에 있는 게 이제 그 투자를 중개하던 그런 그림이에요. 여기 이쪽에 사람들이 은행이나 벤처캐피탈에 돈을 넣어요. 그러면 이들이 돈이 필요한 회사에 투자를 해주죠. 원래 이렇게 갔었는데 이제 크라우드 펀딩으로 가게 되면 저렇게 되죠. 이 사람들이 누구죠? 은행 같으면 예금주, 브이씨 같으면 엘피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 중개기관에 돈을 맡기고 이들이 돈을 주는 거고요. 크라우드 펀딩은 직접 줘요. 대출. 은행에 예금하죠? 그러면 은행에서 돈 빌려달라고 오는 사람들한테 준단 말이죠. 근데 크라우드 펀딩을 하게 되면 돈 내가 여윳돈이 있는 사람이 직접 줘요. 그게 천 원이든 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일억이든. 비영리 재단, 후원자들 있죠. 그 후원자가 개인일 수도 있고 정부일 수도 있고 뭐 기업체일 수도 있죠. 거기서 아름다운 재단 뭐 이런 데다가 함께 일하는 재단 이런 데 후원금 내면 그 돈 갖다가 재단에 일하시는 분들이 그 돈이 필요하다고 오시는 분들한테 주죠. 근데 그걸 그들이 직접 만나게 해주죠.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거 아닌가요? 온라인 직거래 장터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결국에 기본적으로 따져보면 돈은 사람들이 내요. 근데 크라우드 펀딩이 기존의 기관들이 하던 일과 큰 차이는 뭐냐면 직접 준다죠. 직접 준다가 무슨 말이냐. 후원형이든 대출형이든 투자형이든 기존에 저기 가운데 그 집 그림으로 돼 있는 역할을 하는 기관들, 이들은 무슨 일을 하죠? 돈을 누가 받을까를 자기네들이 결정하죠. 근데 그 돈은 따지고 보면 자기 돈이 아니죠. 여기서 사실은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발생을 해요. 문제라고 해서 저 사람들이 나쁘다는 뜻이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내가 내 돈이면요. 여러분들 테레비 보면 어, 테레비에 많은 사람들이 나와요. 정치인도 나오고 연예인도 나와요. 근데 그 사람들 여러분들 다 만난 사람들은 아니잖아요. 개인적으로 잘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불호가 있죠. 뭐 싸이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내가 그 사람 잘 몰라요. 만난 적이 없거든요. 그렇지만 좋고 싫으면 있다. 왜? 아, 그냥 생긴 게 기분 나빠서 난 제일 싫어. 그렇죠. 우리는 실제로 그렇게 살아요. 잘 모르지만 그렇다고 해서 좋고 싫은 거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런, 이런 것들이 그 돈 문제와 결부가 돼서 저런 기관으로 설립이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자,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자, 이렇게 날씨 좋은데 여기 와서 이런 얘기를 듣겠다고 모이신 분들이면 굉장히 그 의식 수준이 높으신 분들이에요. 문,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아이가 두 명이 있는데요. 한 명은 아파서 죽어가고 있어요. 한 명은 굶어서 죽어가고 있어요. 이 두 아이의 고통의 크기가 누가 더 크다라고 정량적인 방법으로 표현하는 게 가능한 일인가요? 그럴 수 있다 그러면 미친놈이라고 하겠죠. 없습니다. 그런데 실제 생활에서 어떠냐? 우린 그거 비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마이크로 크레딧이란 말 들어보셨어요? 신문 오늘 집에 가셔서 한 오 년 전, 이천칠 년, 팔 년 뉴스 검색해갖고 마이크로 크레딧 치면요, 기사 엄청나게 나와요. 최근 이 년간은 거의 없습니다. 뭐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된 이유는 이 그 미소금융 때문이기도 한데요. 어쨌든 무슨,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그때그때 언론에서 이슈로 터뜨리면 그게 더 중요한 문제가 돼요. 사실은 그 돈을 사업을 하다 망해서 이 빚쟁이들한테 시달리는 사람의 고통과 그 다음에 무슨 성폭행을 당한, 당해서 죽은 아이를 가지고 있는 부모가 가지고 있는 고통을 우리는 비교할 수 없다는 걸 알지만 실제로 비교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돈으로. 근데 이렇게 되면요, 그게 무슨 얘기냐. 기관이 되게 되면 제일 큰 문제들이요, 이 관리자의 의무란 게 있어요. 무슨 얘기냐? 은행 같으면 어, 은행에 일하시는 분들은 남의 돈을 운용을 하잖아요. 재단도 마찬가지예요. 후원금을 갖다가 썼, 저거 했으면 자기 담당자가 보기에는 아, 저것도 되게 안 됐고 내가 도와주고 싶다. 그 다음에 기업체들 투자 받으러 왔는데 딱 보니까 아, 이거 우리나라에 없는 건데 없다는 얘기는 뭐죠? 이게 과거에 이런 일을 해가지고 성공한 사례가 없다는 뜻이죠. 그렇기는 하지만 왠지 사장 눈빛을 보니까 잘 될 것 같아. 이런데 투자를 하거나 후원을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 그 결정하는 담당자도 거기 업이잖아요. 밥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게 결과가 좋으면 좋은데 안 좋을 수 있죠. 사실은 대부분 우리가 조금 이따 제가 오늘 강조해서 드리고 싶은 얘기인데 우린 그래요. 저도 그렇고요. 여기 있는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는 살면서 굉장히 많은 실수와 실패를 거듭하면서 살아요. 근데 우리가 다른 기관들을 바라보면 그 기관들도 뜯어보면 구성원은 나와 여러분 같은 그런 완벽하지 못한 사람들도 구성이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관들은 완벽하게 운영이 되길 원해요. 은행이면 당신들 내 돈 가져갔으니까 절대로 떼이지 않고 내 원금과 이자를 줄 때 거기다가 투자를 해라. 이런 걸 요구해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생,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 그 개인 신용등급이라고 얘기 들어보셨어요? 혹시 금융소외자라는 말 들어보신 분 많지 않을 거예요. 금융소외자가 뭐냐? 신용등급 일 등급부터 십 등급 중에 쉽게 얘기하면 신용카드 발급 신청했을 때 거절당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팔백만입니다. 우리나라 경제활동 인구 중에요. 이게 왜 이런 일이 생기냐면 어, 그 사람들이 한두 번 실패했어요. 근데 한두 번 실패했으니까 야 인마 또 카드 내주면 안 되지. 또 떼일 수 있잖아. 진짜로 그런가요? 그러면 그런 논리라면 한번 죄 지어서 그 깜빵에 가신 분들은 아예 어디 섬에 격리시켜놓고 사회에 못 들어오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런 돈과 관련된 문제에서는 불행히도 우리 모두 그렇게 하고 있어요. 크라우드 펀딩? 제일 좋은 게 뭐냐? 제가 여기서 더 웃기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이 사람들 아세요? 제가 왼쪽부터 상단에 넥슨이라는 회사의 창업자 김정주 대표예요. 저 가운데 계신 분은 엑셀게임즈라는 회사의 송재경 대표고요. 저 오른쪽에는 엔에이치엔의 이해진 대표예요. 아래 엔씨소프트 창업자 김택진 대표고요. 여기 구글의 공동 창업자 중에 하나인 세르게이 브린이에요. 자, 이 사람들이 제가 첫 줄에 저 세 사람을 배치한 데 이유가 있어요. 저 사람들 서울대 컴공과 아, 팔십육 학번이에요. 우리나라에서요, 온라인 서비스, 인터넷 서비스로 그 크게 성공해서 돈을 굉장히 많이 버신 분들은 다 팔오, 팔육 학번이에요. 저 양반들은 서울대 컴공과 학교도 같고요, 과도 같았어요. 근데 다음에 이재용 사장, 그 양반도 팔십육 학번이에요. 자, 그러면 궁금하지 않아요? 왜 팔오, 팔육 학번에서만 저런 사람들이 나오고 저런 회사들이 나왔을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자신 있게 얘기하실 수 있는 분, 전 알거든요. 여기 계세요? 이상하지 않아요? 저 이상하잖아요. 왜 저렇게 됐을까? 그리고 비슷한, 비슷한 얘기가 하나 더 있어요. 삼성, 현대, 그다음에 뭐 에스케이 이런 대기업들이 언제 처음 생겼게요? 전쟁 끝나고 생긴 애들이에요. 미국에 뭐 지이 이런 대기업들 있죠. 걔네 다 전쟁 끝나고 생겼어요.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세상이 확 바뀌면 그 새로운 기회를 잡는 사람들이 나와요. 왜 팔오, 팔육 학번들만 저렇게 큰 회사들을 만들 수 있었냐면 저들이 큰 기회를, 기회 시대에 살았기 때문에요. 어떤 기회냐? 아이엠에프가 딱 터지고요. 그 돌아가신 김대중 대통령이 벤처기업 활성화 정책이라는 걸 내요. 그 뭐 배경에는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이런 거죠. 그 기존의 대기업들이 청년들이 졸업하면 쫙쫙 채용을 해줬는데 그게 더 이상 안 돼요. 그러니 이 고용 창출하고 하려고 하다 보니 작은 벤처 회사를 많이 만들자. 그래서 돈을 사실은 버리다시피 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그거 가지고 발목 잡는 사람들이 없어요. 야당에서도 별 얘기 안 했어요. 왜? 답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하는데 혹자는 뭐 오조 버렸다. 혹자는 삼십조 버렸다. 근데요, 지금 제가 얘기, 언급한 저 네 사람들이 만든 회사 시가총액 합치면요, 그거 몇 배 나와요. 무슨 얘기냐? 저들은 서울대 컴공과 팔십육 학번만 똑똑한 게 아니에요. 그 뒤에, 그리고 서울대 컴공과가 아니고 다른 학교에 많은 지금 우리나라에는 젊고 똑똑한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그들은 왜 회사 만들어갖고 저렇게 못 키웠느냐? 이 사람들은 아, 내가 이거 A라는 아이템으로 시작해야지 했다가 잘 안 돼. 그럼 B로 틀어야지. 그럴 수 있는 여유, 그게 돈이거든요. 그 돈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기 이 사람은 그럼 제가 왜 넣느냐 이 얘기 해드리려고요. 여러분들 구글 모르는 사람 없으시죠? 구글이요, 원래 회사 이름이 구글이 아니었어요. 이 사람 이과거든요. 우리는 공돌이라고 하잖아요. 구골이었어요. 구골이 무슨 말이냐? 그 백에 백승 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숫자를 얘기하는 단어인데요. 얘랑 지 친구 래리 페이지랑 둘 다 공돌이다 보니까 공돌이처럼 생각을 했겠죠. 자기네들이 이 검색 그 스파이더를 만들어서 인덱스를 해올 수 있는 웹문서의 개수가 엄청나게 크다. 그래서 회사 이름을 구골로 만들었는데 왜 구글로 바뀌었냐? 아이디어가 좋고 기술이 좋아도요, 우리가 뭔가를 하려면 돈이 있어야 돼요. 방금 전에 서 교수님도 아, 에너지 넘치시죠? 저도 닮고 싶어요. 근데 저분도 최초에 독도 광고를 낼 수 있는 자기 돈이 있었죠. 근데 다들 그렇지는 않잖아요. 기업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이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그거 만들었는데 서비스 키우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누굴 찾아갔냐면 그 선 마이크로 시스템즈라고 이 큰 하드웨어 장비 만드는 업체 창업을 한 사람한테 엔젤 투자 좀 해주세요. 그러고 갔어요. 요청한 금액이 십만 불이었어요. 일억 얼마. 지금 저들이 하루에 벌어들이는 돈에 진짜 한 요만큼도 안 되는 금액이에요. 근데 그걸 수표를 끊어주면서 구골 아이엔씨가 아니고 구글 아이엔씨라고 잘못 써줬어요. 이거 되게 웃긴 얘기죠. 왜 웃긴지 아세요? 자, 그 돈을 준 사람 입장에서 아, 이 회사가 몇 년 뒤면 전 세계를 주름 잡는 진짜 무서운 회사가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했으면 그거 글자 여섯 개, 알파벳 여섯 개인데 법인명 헷갈렸을까요? 아니에요. 그냥 애들이 와서 얘기하는데 보니까 바보는 아닌 것 같고 그 뭐 아유, 이 정도는 버리는 셈 치고 줬지. 이랬으니까 잘못 썼겠죠. 근데 그 수표에 그 십만 불에 목매달아서 얘네들 무슨 짓 했어요? 사업자 등록증 바꾼 거예요. 법인명 변경한 거라고요. 그러던 사람들이 그렇게 컸어요. 여기 저 회사들 얘기하면 더 웃겨요. 저 엔에이치엔 그 구십칠 년도에 인하우스 벤처로 시작했는데 저들이 그때 한 사, 오 년 창업하고 사, 오 년 만에 투자 받은 돈이 사백육십억이에요. 그걸로 여러 가지 시도들을 했는데 그거 다 떨어질 때까지 자기네들이 하고 싶었던 검색 가지고 돈 못 벌었어요.
뭐 갖고 벌었냐? 인수한 회사, 게임 회사에서 그 한 게임 유료화해가지고 돈을 벌다가 하고 싶었던, 제공하고 싶었던 사회적 가치인 검색 가지고 돈을 벌기 시작한 건 이천삼 년이에요. 저들이 그 당시에 사백육십억이란 돈을 못 받았고, 그리고 그 돈 가지고 한 게임이라는 회사를 못, 못 샀다면 현재 엔에이치엔은 없어요. 망했겠지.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요. 근데 우리는요, 사회적 기업이건 일반 벤처 기업이건 스타트업이건 다들 지금 현재 그들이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돈을 줄 때 어떻게 하냐면, 아, 이게 과거에 성공한 사례가 있습니까? 어떻게 옛날 얘기를 해요. 그렇게 따지면요, 한국에서는 절대로 페이스북, 유튜브 이런 데 안 나와요. 유튜브 아직도 비이피 안 맞아요. 근데 구글이 인수해서 계속 갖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 아, 그걸로 월드컵 중계하면 그때부터는 game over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겠죠. 우리나라에서 그런 회사 나올 수 있을까요? 절대로 못 나와요. 이거 재단이나 이런 문제도 똑같아요. 본질적으로 제가 오늘 나눔에 대해서 얘기를 하러 나와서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시간이 얼마 없는데, 어떤 사회든 집단이든 뭔가 개인이든 크게 발전을 하려면요, 리스크를 감수해야 돼요. 근데 그 리스크를 정부든 어떤 한 개 회사든 감수하라고 얘기하기에는 부담스러운 경우가 너무 많아요. 크라우드 펀딩에 제가 생각하고 제가 매료된 가장 큰 장점은요, 사회적인 리스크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창업해서 망할 애들, 혹은 그 비영리 재단에서 지금 현재 그 미디어에서 이슈거리로 다뤄주지 않아서 소외받고 있는 계층, 그런, 그런 리스크, 그런 것들을 한꺼번에 우리가 조금씩 안아갈 수 있는 굉장한 좋은 툴이다. 뭐 이런 얘기고요. 시간이 다 됐네요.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네. 또 사회자의 영역을 침범하셨는데요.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그 어, 크라우드 펀딩에 대해서는 그 굉장히 궁금하신 분도 많, 많으시고요. 그 저희 굿펀딩, 팝펀딩 두 개의 그 업체, 그러니까 서비스를 모두 굉장히 선도적으로 한국에서 시작하신 분이셔요. 그래서 혹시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면 질문을 많이 해주시죠. 이쪽에 앞에 일단 한 분이 계신데요.
아,
그 마이크를 좀 갖다 주시겠어요?
아, 질문 받기 전에요. 제가 저기 그 연구원님한테 사전에 부탁받은 게 하나 있는데 빼먹었어요.
그 지금 우리 사회적 경제 아이디어 대회라는 걸 하잖아요. 이 사회적 경제도요, 사실 개념이 도입된 게 얼마 안 됐어요. 세계적으로도 그렇고요. 근데 이거 문제가 없었으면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관심을 가져줘야 되고요. 돈을 줘야 돼요. 여러분들 보고 많은 돈 내라는 거 아니에요. 봐서 읽어보고 이게 괜찮은 아이디어다. 그러면 잘 되나? 다른 사람들도 저런 생각을 하나? 나중에 이번 대회에 그런 그 사이트가 오픈이 될 텐데요. 그때 관심을 꼭 가져주세요. 이런 얘기를 꼭 해달라고 했는데 안 하고 그냥 가면 맞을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 정말 감사합니다. 예.
네, 좋은 말씀 잘 들었고요. 저는 이제 궁금한 게 예전에 한 몇 년 전에 좀 오래됐는데요. 어떤 주부가 남편의 부도로 아이들이랑 길바닥에 나앉게 생겨서 어, 이렇게 중앙지에 신문을 광고를 내서 오천 원씩만 도와달라. 그래서 몇 년 뒤에 갚겠다라는 걸 내서 많은 부분들을 일종의 모금 같은 걸 했었어요. 성공을 했는데 또 얼마 있다가 다시 법원에서 그건 적법하지가 않으니까 다시 돌려줘야 된다라는 걸 다시 봤어요, 기사로. 근데 지금 이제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게 이 강의를 들으신 모든 분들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는 아니잖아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뭐 예를 들면
바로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저한테 박수를 쳐주셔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 지금 제가 사, 저희 서비스에 대한 얘기는 안 하려고 했는데 이거를 좀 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laughs> 예.
아까 제가 돈을 구하는 방법에 투자를 받거나 빌리거나 그냥 얻거나라고 세 가지 방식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저희가 지금 갖고 있는 플랫폼은 두 가지를 제공해요. 빌릴 수 있는 플랫폼이 있고요. 하나는 이제 후원을 받는데 이게 그냥 뭐 그 도네이션하고는 조금 달라요. 후원금에 따라서 이 물건이 됐든 뭐 주로 물건인데 이 그런 거죠. 영화 내가 십억 모아가지고 영화를 만들고 싶은데 보태주세요. 그러면 뭐 만 원 후원하신, 만 원 이상 후원하신 분한테는 표를 드릴게요. 뭐 십만 원 이상 후원하신 분한테는 표, 표 몇 장에 디브이디, 뭐 티셔츠 이런 거 드릴게요. 지금 두 가지가 구성이 돼 있고요. 현재 전 세계적으로 그 투자, 투자는 이제 지분 투자나 혹은 수익증권에 대한 투자잖아요. 요거는 하고 있는 데가 아직 없어요. 근데 왜 제가 저렇게 얘기를 드렸냐면 올해 미국에서 잡스 법안이라고 통과가 됐어요. 오바마 대통령까지 사인을 했고 그 법안의 가장 핵심적인 꼭지 중에 하나가 이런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그 지분 투자를 허용하겠다. 그러니까 소셜 벤처든 뭐 그냥 일반적인 벤처 스타트업이든 자기네들이 아, 저 이런 사업 하고 싶고 이런 아이디어와 기술이 있는데요 라고 뭐 동영상의 형태든 올리고 돈을 투자해 주세요 라고 하게 됐을 때 저희 플랫폼에서 증권회사가 기존에 하듯이 바로 지분 투자 중개를 할 수 있게끔 미국에서 허용이 됐고, 지금 올해 오월에 그걸 보고 우리나라 기재부에서도 내년 중에 그거 어, 합법화 시키겠다라고 했고요. 제가 서두에 저한테 박수 쳐주셔야 된다고 한 얘기는 뭐냐면, 우리나라에 그 그런 말씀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기 유사수신행위. 그게 법이 굉장히 모호해요. 그래서 아마 지금 질문하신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게 법원에서 그게 유사수신이다, 뭐 그런 판례가 있었을 거예요. 몇 년 전에는. 우리나라는 대부업법도 법이 되게 모호해요. 업자 정의도 정확하게 안 나와 있거든요. 전 세계 어느 나라 대부업법을 들여봐도, 들여다봐도 대부업자의 정의가 없는, 나, 없는 법안은 우리나라 대부업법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여의도에 계신 분들은 상한 금리에만 관심을 가지지, 그게 법안이 기초적으로 갖춰야 될 기본 항목이 빠져 있는데도 아무도 신경 쓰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 년 동안 했던 거는 지금 이 빌리고 대출 관계에 그 크라우드 펀딩을 하는 데 있어서 이게 불법이 아니게끔 법제화를 만들어 놓은 건, 그건 제가 이 사회에 가장 좋은 일을 한 거죠. 지금은 그래서 저희 사이트에 여러분들이 와서 빌리던 그 투자를 하시던 아무도 불법 행위가 아니게끔 저희가 만들어 놨어요.
네, 그러면요. 그러면 이제 흔히 말하는 협동조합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예, 그 조합원이 필요하잖아요. 그 조합원의 개념과 지금 이 크라우드 펀딩에서의 뭐 투자자라고 그래야 될까요?
네.
뭐 이제 그런 관계가 어떻게 정리가 되어야 될까요?
아, 굉장히 지금 짧게 얘기를 드렸는데 이해도가 높으신 것 같아요. 사실은 지금 제가 사회적인 측면에서 크라우드 펀딩의 가치가 리스크를 우리가 고르게 나눠 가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한 거고요. 참여자, 그러니까 자금을 얻어야 되는 사람 입장에서는 여기서 투자를 받든 대출을 받든 그게 뭐가 되냐면요, 조합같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돈도 대주고 내가 만드는 상품과 서비스를 구매도 해주는 사람들이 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내가 중국집 하고 싶은데 이 앞에서 아, 가게 보증금이 모자라요. 오천만 원이 필요해요. 그래서 빌려주세요. 혹은 투자해주세요. 했다고 치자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군 만 원, 누군 십만 원 해가지고 저한테 투자를 해줬어요. 자, 여러분들 짜장면 먹고 싶으면 어디 가겠어요? 당연히 여기 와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내 돈 돌려받아야 되는데 제가 장사 잘 되나 궁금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더 나가는 사람도 있어요. 에너지가 충만하신 분들은 저희가 장사 잘 돼야지 내 돈 받으니까 맛 없어도 야, 저 집 짜장면이 몸에 제일 좋은 재료 썼다더라. 이럴 수 있어요. 곧 조합이 구성이 되는 거고요. 근데 조합과 관련해서도 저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 사실은 저는 원래 그 이전에 직장이 네이버에서 이 온라인 광고 쪽에 있었어요. 제가 이 모델에 매료됐던 건 바로 그 이유 때문이거든요. 이게 개인 자영업자들이 사실 자영업자들이든 스타트업이든 처음에 투자를 받으면 돈을 가장 많이 쓰는 게 광고 홍보비예요. 근데 이거를 두 가지 시장을 한꺼번에 엮어주는 아, 궁극의 솔루션이다. 그리고 오프라인으로 우리가 조합을 하면 이게 지리적, 시간적 제약이 있잖아요. 사람들 한번 모이기가 쉽나요? 근데 온라인으로 판때기 열어놓으면 굉장히 그게 어, 훨씬 많은 얘기를 할 수 있지 않, 않을까. 그래서 이제 이런 사업을 하고 있고요. 계약 한 건 혹은 프로젝트 하나가 체결이 됐으면 그게 곧 조합이 형성된 것과 실질적으로 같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주 긴 시간 말씀해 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